홍소 번개가 자리를 잡았고요. 자, 들어갑니다. 홍소 번개의 노련미냐, 청소도리의 젊은 패기냐. 자, 청소도리 치고 들어갑니다. 홍소 번개 거리를 주게 되면은 가차없이 불끝치기가 들어가는데요. 홍소든 청소든 하나 맞으면 곤란합니다. 자, 홍소 번개 들치기, 청소도리 번개의 밀치기, 청소도리, 홍소 번개 속전속결로 가져가야 되는데요. 일 라운드 말미에 가면은 좋을 게 없습니다. 자, 청소도리 강력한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상대가 상대니만큼 올려 때려보는 번개. 자, 청소도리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청소 돌이 중앙을 노리고 있습니다만은 밀어붙이는 번개. 자, 여기서 떠이나요? 잘 받아냈습니다. 돌이. 자, 어떻게 될까요? 번개 돌아 돌아야 되는데요. 청소 돌이가 자리를 잡습니다. 밀어붙이는 번개 여기서! 자, 날아갑니다. 제십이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십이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청소 돌이.